네, 본문은 예루살렘을 대표로 하는 이스라엘 족속을 가치 없는 포도나무로 비유하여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포도나무는 대표적으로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나무입니다. 무더위에도 잘 견디고 뿌리를 깊이 내리는 나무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그래서 안정과 번영과 평화를 상징하기도 하죠. 그런데 포도나무, 그거 가지고 건축용 목재를 쓸 수는 없지요. 그게 걸맞지 않습니다. 또 포도나무로 이 나무에다가 옷을 걸 수 있는 못으로 쓸 수도 없죠. 그 나무가 쇠는 아니니까. 그렇습니다. 결국은 포도나무가 제 구실, 제 역할을 못하게 되면 그거 땔감으로나 좀 쓸까? 이 정도라는 겁니다. 하지만 포도나무는 분명한 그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두말할 것도 없이 탐스럽고 풍성한 포도 열매를 맺는 것. 그것이 그 포도나무가 가지고 있는 최고의 값어치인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이 자신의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자신의 본분, 자기의 가치, 그거 발휘하지 못하게 된다면 그거 어디다 쓰겠느냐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똑같이 제자들에게 얘기했죠. 소금이 마치 만일 그 맛을 잃어버린다면 그거 어디다 쓰겠느냐. 소금이라는 것은 맛을 낼 때, 짠맛을 낼 때 그게 효용 가치가 있는데 아무 의미가 없지 않느냐. 제자들에게도 정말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자들에게도 정말 진실된 참된 신앙이 없다면 우리가 이 세상에 어떤 존재 가치나 의미가 있겠느냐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주 안에서 다 나름대로 가치 있는 그런 존재들이 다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주에 우리 교회 체육대회 했습니다. 나름대로 재밌게 또 여러분들이 많은 협조 속에서 잘 됐습니다. 거기에 우리가 MVP 뽑자 뭐 이런 얘기도 있었습니다만은 그냥 하지 말자 <laughs> 해서 안 뽑았습니다. 근데 MVP, 저 잘 몰랐는데 Most Valuable Player, 어떤 분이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가장 값어치 있는 선수, 존재감 있는 선수라는 얘기죠. 또 VIP, Very Important Person, 아주 중요한 사람, 가치 있는 존재라는 것이죠. 모든 사람들이 각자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고 가치를 드러내게 된다면 어디서든지 여러분들은 그 가치 있는 존재가 될 겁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가정에서 여러분의 존재 값어치는 여러분들의 직장이나 사업장에서 여러분의 존재 값어치는 MVP입니까? VIP입니까? 어떻습니까? 모두가 다 정말 자기의 존재 가치를 발휘하며 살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건 분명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회 안에서나 또 여러분들의 사회생활 속에서나 가정에서나 여러분의 가치를 마음껏 발휘해서 아주 충실한 열매 맺는 그런 값진 인생들이 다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자기 가치를 창조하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근거로 해서 저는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자신의 값어치를 창조해낼 수 있는 방법 세 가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 첫째는 훌륭한 목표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치를 높이고 싶다면 훌륭한 목표를 가지십시오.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 5장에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너희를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에 대해서 극상품 포도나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예레미야는 2장에 그렇게 얘기합니다. 순전한 참종자, 곧 귀한 포도나무를 심었다라고. 참종자, 아주 귀한 것을 심었다고 얘기합니다. 모세는 출애굽기에 이스라엘 백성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제사장 나라, 거룩한 나라로 삼겠다고 그렇게 꿈과 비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다윗 왕도 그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위해서 집을, 성전을 지어드리겠습니다 라고 고백할 때 네가 나를 위해서 집을 지어주겠느냐라고 하면서 흐뭇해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너를 저 양치기 목동에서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아줬다. 그리고 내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주겠다라고 비전을 제시합니다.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성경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사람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꿈과 비전을 주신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을 부르실 때에도 그냥 부르신 게 아니에요. 여러분을 부를 때 여러분 안에 하나님은 더 나은 삶, 더 나은 미래, 더 가치 있는 인생을 향한 하나님께서 꿈과 비전을 주시는 겁니다. 만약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고 기도한다면 오늘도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그런 비전을 주실 겁니다. 요엘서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모든 사람에게 부어주겠다. 그들은 어린아이, 청년, 노인 할 것 없이 꿈을 꾸고 환상을 보고 그리고 예언하게 될 것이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을 믿고 예배하고 기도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꿈과 비전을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떤 훌륭한 꿈과 비전을 갖고 계십니까? 기왕이면 더 훌륭한 꿈과 비전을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면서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누가 그랬어요? 지금 내가 살아가는 모습은 내가 생각하는 대로 사는 거라. 어쩌면 아니 저는 이렇게 살기를 원치 않았어요. 더 나은 삶을 바랬죠. 더 부유하고 더 자유롭고 더 능력 있고 더 힘 있는 삶을 바랬다라고 하지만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 것들을 내가 목표로 정말로 확신하고 삼았는지 아니면 그냥 막연한 기대일 뿐이고 내가 확신하는 것은 순간이 편하고 또 순간이 그냥 아니라고 그냥 그런 것에 만족하면서 지내고 있지는 않은지, 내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것에 만족해하고 그냥 안일해 하고 있기 때문에 나는 그렇게 지금 살아가고 있는 거라는 거예요. 또 어떤 분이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너의 5년 후, 10년 후의 모습을 내가 보여줄까? 그래, 내 5년 후, 10년 후 모습이 어떤데? 네가 지금 만나고 있는 그 사람이 네 5년 후, 10년 후의 모습이야. 그게 좀 거북스럽긴 하지만 또 어느 정도 일리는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편하게 만나고 안일하게 만나면서 어울리는 그 편한 상대들이 결국은 나에게 더 훌륭한 목표와 꿈을 갖게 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현실에 안주하게 만들고 안일하게 살아가는 만드는 것이 돼서 그런 상태라면 5년 후에도 똑같은 모습이고 10년 후에도 똑같은 모습일 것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정말 여러분들이 훌륭한 목표를 확신하고 가졌다면 그 목표가 여러분을 움직입니다. 변화시킨다고요. 그 훌륭한 꿈이, 목표가 더 나은 삶을 향한 분명한 목표와 열정이 내 세포를 깨우고 내 몸을 움직이고 내 행동을 변화시켜 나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되고 싶어하는 사람, 내가 부러워하는 사람, 그 사람한테 쫓아가서 배우고 그 사람한테 또 영향을 받고 그 닮아가려고 노력하고 하다 보면 5년 후에 우리는 그런 사람이 돼 있다라는 거예요. 10년 후에 바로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자기의 가치를 창조하기를 원한다면 더 훌륭한 목표를 가지십시오. 옛날에 옥한흠 목사님께서 설교하시는 그 설교가 제 귀에 항상 쟁쟁한데 그 말씀 중에 하나가 뭐냐? 절대 기준을 낮추지 마십시오.
절대 기준을 낮추지 마십시오. 쉬운 거, 편한 거 쫓아가지 마시고 기준을 높게 잡고 어렵더라도 힘들더라도 그걸 향해서 가야 됩니다. 라고 그렇게 말했던 것이 꽤 쟁쟁합니다. 여러분, 편안하게 안일하게 쉽게 살려고 하지 마시고 더 훌륭한 목표를 잡으십시오. 그것이 다소 좀 힘들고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만 여러분에게 더 가치 있는 삶을 만들어 줄 겁니다. 여러분이 저는 정말 인생의 장기 목표도 좀 세우고 단기 목표도 세워서 여러분 그 목표에 의해서 여러분들의 인생이 발전하고 성장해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여러분들도 훌륭한 회사를 설립할 수 있습니다. 한번 꿈을 가져보십시오. 연매출 100억, 연매출 1000억 되는 큰 회사를 나도 한번 세워보겠다. 아니, 다른 사람은 어떻게 세웠는데요? 가서 배우시면 되지요. 목표가 분명하다면 쫓아다니면 되지요. 방법을 찾고 그걸 이룰 수 있으면 되겠죠. 해보라는 겁니다. 분명한 목표, 더 나은 목표, 훌륭한 목표를 잡아보십시오. 나도 신문에 내 이름, 신문 기사에 날 수 있는 그런 영향력 있는 사람이 한번 되어봐야 되겠다. 목표를 높게 잡으십시오. 확신을 가지고 그 목표가 나를 움직이게 만들고 그 목표를 향해서 달려갈 수 있게 해보십시오. 언젠가 여러분들도 신문에 그냥 크게 나는 영향력 있는 인사로 아마 신문에 나게 되지 않겠습니까? 나도 내 인생에 한번 대박을 한번 터뜨려 봐야 되겠다. 한번 꿈을 가져보십시오. 분명한 목표를 기도하면서 하나님께로부터 받아서 그걸 가져보십시오. 훌륭한 목표가 여러분을 더 가치 있는 사람을 만들어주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기름진 토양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13장에 예수님이 씨 뿌리는 비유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길가에 떨어졌다. 이건 뿌리도 못 내리고 새가 와서 주워 먹어버리니까 끝이에요. 돌짝밭에 떨어졌다. 뿌리는 살짝 내리는데 이게 뭐 햇빛이 뜨거우니까 말라 죽어버렸다. 그리고 가시떨기에 떨어졌다. 가시밭에 떨어졌다. 뿌리를 내려서 잘 자라는데 가시덤불이 어우러지니까 더 이상 성장을 못하고 멈춰버렸다. 좋은 밭에 떨어졌다. 100배의 결실을 맺게 됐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비유는 여러 가지로 해석이 가능하겠습니다만은 일단 그 씨는 우리들의 목표, 우리들의 계획이라고 보고 이 밭의 상태는 우리들의 실행력이라고 저는 해석을 하고 싶습니다. 자, 어떤 목표가 생겼고 계획이 생겼어요. 길가는 어떠냐? 마음만 먹었지 전혀 행동하지 못합니다. 실행하지 못하니까 그냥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나도 그렇게 살고 싶죠. 나도 그런 것들을 이루고 싶죠. 하지만 행하지 않으니까, 실행하지 않으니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돌짝밭은 목표를 세우고 계획을 세우고 그래도 몇 번은 해봤어요. 아, 이건 나한테 안 맞는 것 같아. 힘들어. 그냥 없어져 버렸습니다. 더 이상 실행이 더 이상 진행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끝난 겁니다. 그 다음에 가시떨기라는 것은 내가 목표를 세웠고 계획을 세웠고 열심히 실행을 해서 어느 정도 자랐는데 그때 딱 마침 어려움이 닥치기 시작해요. 그러자 포기해버렸다라는 뜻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좋은 밭은 뭐냐? 바로 길가 같은 것, 돌짝밭 같은 것, 가시밭 같은 것들을 다 이겨내고 걷어내고 옥토를 만들어서 끝까지 실행해서 결실을 맺어냈다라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그런 실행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기름진 토양이라는 것은 어떤 장애물, 어떤 방해, 어떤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그 모든 것들을 극복하고 이겨내서 내가 세운 목표, 내가 세운 계획을 완성해낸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어떤 분야에서 그 목표를 완성해낸 사람을 훌륭하다고 말합니다. 그런 사람은 존중받습니다. 어떤 분야가 됐든 무엇이 됐든 자기가 계획하고 목표로 한 것은 완벽하게 내가 이루어낸 적이 있다. 이건 훌륭한 존경받아 마땅할 정신인 것이죠. 여러분들의 인생을 한번 보십시오. 뭔가 좀 해보려고 하면 방해가 꼭 있기 마련이고 어려움이 있기 마련이고 장애물이 생기기 마련이에요. 그럴 때마다 그냥 포기하고 돌아서게 된다면 도대체 뭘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정말 가치 있다라고 생각하고 훌륭한 것이라고 생각된다면 한번 끝까지 몰아붙여서 이뤄내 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인생이 더 가치 있는 삶이 될 겁니다. 세 번째로는 과감한 가지치기, 솎아내기를 실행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에 가장 적합한 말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과 온갖 죄악의 걸림돌에 완전히 빠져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향해서 특단의 조치를 내릴 수밖에 없었어요. 그들을 과감히 잘라내는 겁니다. 잘라내는 거예요.
열매 맺지 못하는 그리고 병든 것들 가슴이 아프지만 과감하게 다 잘라내고 솎아내게 되셔서 거룩한 정말 좋은 질 좋은 극상품 포도를 맺는 그것만 남겨서 그것이 다시 또 새롭게 가지를 뻗치고 열매를 맺게 하려는 하나님의 계획 속에 지금 놓여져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 농부들이 가지치기를 합니다. 전정 작업이라고도 하는데 그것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 과수 같은 경우는 고품질의 과일을 생산하기 위해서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서 그렇게 합니다. 저도 가끔 이제 바람 쐬기 위해서 이 주변을 이렇게 나가는데 한 5분 10분만 나가면 다 이렇게 과수원, 복숭아밭, 배밭 이런 것들이 이렇게 이 조치원 이쪽에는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서 이렇게 보면은 의외로 이 매실만한 복숭아를 다 따버려요. 다 따버리고 10개 중에 9개를 따버리고 하나만 남기는 거예요. 그래야 상품 가치가 있는 좋은 복숭아를 얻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하나를 하얀 종이로 싸서 잘 해가지고 정말 극상품 어떤 과일을 생산해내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다른 의미가 아니라 저는 여러분들이 인생에 목표를 세우는 데 있어서 과감히 조금 중요하지 않은 것, 가치가 없는 것들은 잘라내고 솎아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워렌 버핏이 그랬다고 해요. 성공 전략의 본질은 목표를 이룰 것인가가 문제가 아니라 무엇을 하지 않을 것인가, 걸러내는 것, 제거해내는 것이 더 관점이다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목표가 너무 많으면 아예 없는 거하고 똑같다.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다 한다고 하는데 결국은 목표 없는 사람하고 똑같은 결과예요. 선택과 집중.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하나라도 제대로 해낼 수 있도록 해나간다면 그것이 가치 있게 만들어서 여러분을 MVP 만들고 여러분을 VIP 만들게 될 겁니다. 여러분 인생 속에 오늘 자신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스라엘은 포도나무인데 자기 본분을 잃어버리고 포도나무가 자기의 맺어야 할 충실하고 아름다운 포도 열매를 못 맺으니까 그 땔감으로나 쓸까라고 하나님께서 안타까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만일 우리 인생을 봤을 때 우리 인생의 농사는 어떻습니까? 정말 나 나름대로의 나는 다른 나무가 아니에요. 감람나무도 아니고 백향목도 아니고 나는 나예요. 나. 나로서의 최고의 가치를 창조하기 위해서 오늘 정말 여러분 인생의 훌륭한 목표를 분명하게 세우고 그 목표가 여러분을 움직이게 해나가시기를 바랍니다. 더 나아가 여러분들이 실행력을 키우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완수하는 습관, 반드시 이루어내는 습관을 들여나가서 어떤 장애물, 어려움, 역경도 반드시 이겨내고 성취하는 습관을 들이시기 바랍니다. 과감하게 버려야 할 것들은 버리십시오. 버릴 거 버리고 집중해야 할 때 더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일에 집중해서 더 충실하고 아름답고 더 가치 있는 그런 열매들을 맺을 수 있기를. 그래서 여러분들도 기쁘고 하나님께서도 기뻐하는, 하나님 보셨을 때 그래, 바로 내가 너한테 그걸 바란 거야. 잘했다. 내가 너를 이 땅에 보내고 창조했을 때 네가 그래주기를 내가 바랬던 거야 라고 할 수 있을 만큼의 값진 삶을 살아내서 하나님도 기뻐하고 여러분들도 행복하고 또 여러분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도 여러분들 때문에 혜택을 보고 복을 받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